지금 시장이 들썩이는 진짜 이유. 금리 인하가 아니야. 다가오는 건 역대급 돈 폭탄이야. 1분만 들어봐봐. 자세하게 설명해줄게.
들으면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히든맵.
미국 정부 셧다운. 겉으론 악재처럼 보이지만 이게 오히려 금리 인하를 부를 수 있어. 정부가 멈추면 일시 해고가 늘고 통계상 실업자 증가로 잡히지. 연준은 고용이 흔들린다는 이유로 돈풀 명분을 얻는 거야. 즉 위기가 금리 인하를 정당화하는 역설. 그런데 진짜 위험은 따로 있어. 내년 상반기 스테이블 코인법이 통과되면 이건 금리 인하보다 훨씬 강력한 사적 양적 완화야. 테더 같은 민간이 코인을 찍어내며 그 돈으로 미국 국채를 사들이면 정부는 돈을 확보하고 시장엔 유동성이 폭발해. 돈이 두 번 풀리는 구조지. 결과는 실적보다 돈의 힘으로 오르는 시장. 로봇, AI, 반도체. 아직 이익도 없는데 미래엔 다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꿈만으로 가격이 솟구쳐. 이건 투자 시장이 아니라 머니게임이야. 한순간 유동성이 줄면 품은 폭발해. AI로 인한 해고 공포도 마찬가지야. 프로그래머, 사무직은 줄지만 데이터 센터 짓는 건설, 전력 인프라 쪽은 폭증하고 있어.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오고 있는 거야. 가장 위험한 순간은 언제일까? 사람들이 이번에도 괜찮겠지라고 말할 때야. 그건 늑대가 진짜 나타난 시점이야. 내년에 돈은 분명 쏟아질 거야. 하지만 그 불길 위에서 춤추는 건지 불타는 건지는 스스로 구분해야 해. 구독하면 경제, AI, 인간 본질을 남들보다 먼저 이해하게 돼.